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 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
피워보지. 유감없는 싸움을 기대하겠소. 피워보지. 피어나라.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자, 막아내라!
피워보지. 이 스며든 듯하는 비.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이 스며든 듯하는 비. 우산이 새지나 않나 모르겠소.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이곳은 그분의 초상이요.
괜찮은 공격이네요.
가까이서 자세히 보겠는가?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불렀는가? 피워보지. 피어나라. 피어나라. 적확한 한압이었소.
피워보지.
돌시네아도 퍼레이드의 마지막이면 저런 화려한 장면을 준비하곤 했었지. 나는 이미 알고 있어서 아무렇지도 않아. <clears throat> 그러니 우리도 아무런 위협 없이 대처할 수 있을 것일세!
피워보지. 피어나라.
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
흐드러졌구려. 피어나라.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피어나라. 흐드러졌구려. 피어나라. 오, 현명한 판단이요. 흠. 피워보지. 음? 다시 못살게 구는 일은 없을 것이오. 개화하였구려. 이 순간을 어딘가에 담고 싶군.